이거 하나가 깨졌네.
어, 밑에 그 저기 깨진 게 붙어가지고 그렇대.
예. 오늘 봉사 나갈 집이 아홉 집이야, 아홉 집. 아이고, 이거 터졌다.
재료 가지러 내일 모레 할 거 재료 가지러.
시간 좀 미리 준비해 놔야 돼요.
손발이 엄청 잘 맞으시네요. 오래.
예, 오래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저 눈만 봐도 예, 뭘 원하는지 이런 게.
혹시 두 분 부부신가요?
아이고, 누나하고 동생이에요.
친막내 동생. 자꾸 같이 이래 댕기니까 저건 줄 안다니까 부부인 줄 알아.
여기, 여기 단지.
두 분이서 매주 목요일마다 봉사를 나와주시는데 봉사 시간도 되게 딱딱 맞춰서 와주시고 남매분이서 같이 이렇게 봉사를 하시는 거는 저도 처음 봐가지고 어 이제 호흡이 척척척척 맞으시니까 어.
사십 년이 다 되도록 <laughs> 봉사하고 있는 이메리입니다. 연세가 많은 보살님이 주방에서 일을 하시더라고. 아직까지 우린 젊은데 좀 거들어 줘야 되겠다 싶어서 그래 이제 같이 봉사를 하게 됐어요. 지금은 이제 봉사에 아주 그냥 능수능란하다 그럴래나? 내가 생각하기는 꽤 잘한다고 <laughs> 생각하는데. 아이고, 애들은 뭐라 하지. 연세도 많은데 뭔 저 봉사를 받아야 되는데 엄마는 봉사 간다고 막 뭐라 해 그런데 내가 좋으니까 내가 그게 뭐라 그랬고 중독이라고 할까? 봉사 중독. <laughs> 봉사 중독이 돼가지고 안 하면 섭섭하고 할라 그러니까 요새는 조금 힘들어요. 그래 자꾸 칭찬 듣다 보니까 <laughs> 자꾸 자꾸 끌려갖고 하게 되더라고. <laughs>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.
퇴직하고 할 일 없는데 같이 봉사나 다니자 이래가지고 하게 됐어요.
도시락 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안녕하세요. 이멜의 누님하고 한 칠 년간 같이 봉사하고 있는 동생 이철영입니다. 처음에는 잘 못 느꼈는데 조금 해서 익으니까 아, 이 맛에 하는구나 하는 거를 느꼈죠. 자, 맛있게 드세요.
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맛있게 드세요. 너무 고마워하고 자식보다 낫다 하는 게 얼마나 좋아. 그래. 그래서 보람을 느끼고 아직까지는 좀 하고 싶어요, 더. 철영아, 우리 건강하게 오래오래 열심히 봉사해보자.
예. 그래요.
응.
누나, 열심히 누나도 건강 많이 챙기고 하여튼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열심히 해보자.
왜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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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그래.
어.